네, 안녕하세요. 오늘 보상 강의를 맡게 된 구영화 인사드립니다. 네, 아마 간호사관학교를 나오고 간호장교 10년 근무를 하고 보건교사 6년 근무했다는 이력은 이렇게 본사에 몇 번 나와보신 분들이면 아실 수 있어요. 근데 뒤에서 이제 소개 듣고 있는데 구영화 이기재 찍었어? 이기재 찍었어? <laughs> 네, 찍었어요. 미국에서 마지막 주. 그래서 executive 타이틀을 달고 처음으로 여러분께 보상 강의를 해드릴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유사나 이 전업자 시스템 오늘 처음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되게 많이 오셨어요. 진짜 잘 오셨어요. 이거 오늘 잘 들으러 오셨어요. 처음 유사나를 만났을 때 아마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제품 좋아서 만났어요. 돈은 그닥 관심 없고 저는 소개, 이렇게 영업, 인맥, 친구 없거든요. 라고 제가 그랬어요. <laughs> 제품만 먹을게요. 근데 먹다 보니 뭔가 수당은 들어오는데 내 수당, 내가 돈을 받아가는데 왜 받아가는지는 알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들었는데 사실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 유사나 보상 듣고 한 번에 이해하신 분 없죠?
없어요. 네.
그쵸? 오늘 새로 오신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이 20분 강의를 들으면서 그냥 머리에 꽂히는 거 한두 개만 가져가시면 돼요. 이번에 한두 개 가져가시는 게 다음번엔 또 더해지고 더해지면 아, 유사나 보상 이런 거고 할만하구나, 굉장히 합리적이구나 느끼고만 가시면 된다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네트워크 회사에는 기준이 있어요. 이거는 공식이에요. 유사나에서도 이 얘기를 하고 다른 회사에 와도 이 얘기를 해요. 회사 봐라, 제품 봐라, 그리고 보상 봐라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회사와 제품은 방금 전에 훌륭한 강사님들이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보상을 이 시간에 배울 건데 보상에 대해서 공정하다 공정하다 말은 하지만 그 공정이 니네가 말하는 거 말고 내가 듣기에도 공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선 회원 직접 판매 방식이 뭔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 유사나라는 회사가 제공하는 건강과 재정적 자유의 기회를 전달하는 거예요. 헬스팩을 갖다 파는 거 말고 헬스팩을 통해서 건강해질 수 있어. 헬스팩을 통해서 돈을 벌 수도 있어. 헬스팩을 통해서 노후를 준비할 수도 있어라는 어떤 기회와 정보를 제공하는 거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유사나는 미국 회사예요. 그리고 전 세계 20개국에 진출해 있죠. 그런데 여기 유사나 사업할 때 저기 토익 성적표 내고 들어오신 분. 아, 내셨어요? 토익 성적표 750 이상만 낼 수 있대. 그런 거 없었죠?
네.
네. 영어 너무 싫어하는 분들도 유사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나이 제한 있나요? 성별 제한 있나요? 사회적 경험, 학벌, 배경 관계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오픈된 곳입니다. 그리고 내가 집에서 먹고 쓰고 바르는 이런 건강기능식품과 샴푸와 스킨케어 제품을 바꿔 쓰는 것만으로도 사업이 진행돼요. 혼자 하는 사업일까요? 제품을 누군가한테 저도 소개를 받았죠. 저는 디톡스를 소개를 받았어요. 디톡스를 해봤더니 하고 있는 동안에도 벌써 학교에서 같이 근무하던 선생님들이 뭘 그렇게 흔들어서 마셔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저는 알고 있는 거 없고 먹고 있는 방법만 알고 있으니까 전 잘 모르겠고 소개해드릴게요 라고 빠졌어요. 쉽게 한 것 같죠? 제품과 비즈니스를 소개하고 소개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팀이 되는데 이게 팀 사업이 아니었으면 제가 저는 잘 모르니까 소개해드릴게요 이랬을 때 이 저의 스폰서 되시는 분이 리더님 사업이니까 리더님이 하셔야죠. 이렇게 하면 개인 사업이 되는 거고요. 그럼요. 모르시는 게 당연하죠. 조금 더 알고 있는 제가 나가서 미팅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안내해드릴게요 라고 하는 게 팀이에요. 여기 지금 혼자 단독으로 인터넷에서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 검색하고 오신 분. 누군가가 나한테 좋은 회사가 있어, 좋은 제품이 있어 알려줬고 그들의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서 그래 한번 가서 들어볼까? 괜찮아, 관심 있어, 생겼어. 그리고 같이 오셨죠. 손잡고 같이 오셨죠.
네.
옆을 한번 둘러보세요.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유사나 보상 플랜의 기본은요. 일단 회원가입 하는 거예요. 내가 제품만 먹건 사업적으로 보건 일단 회원가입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용해보는 거죠. 사용했을 때의 체험담, 나의 경험치, 내가 좋았던 것, 느꼈던 것, 달라졌던 것 전달하는 거죠. 정보를 전달하는 사업이죠. 기회를 전달하는 사업이에요. 그러고 나면 수익이 들어와요. 이걸 끊임없이 반복해주면 됩니다. 그럼 회원이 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겠냐. 유사나 모든 제품은 회원가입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구매하는 방법, 아니면 이미 가입되어 있는 회원을 통해서 구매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인터넷에서 사는 방법 여기 있어요, 없어요? 위메프에서 사는 방법 있어요, 없어요? 불법이에요. 파는 사람도 잘못됐어요. 그래서 본사에서는 색출해서 아웃시켜요. 그렇지만 사는 사람들, 몰라서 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내가 적어도 이 제품을 내 돈을 주고 구매했을 때 정당한 권리와 보상을 받으려면요, 정식 루트를 이용하셔야 돼요. 그래야겠죠. 자, 회원가입을 통해서 그럼 내가 내 이름으로 사인해서 인터파크 사인하듯이 11번가 등록하듯이 그냥 회원가입하는 거예요. 소비자형 회원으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 비즈니스 센터를 받는 사업자형 회원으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사업자형 회원이라는 말을 처음에는 막 쓰고 다녔는데 들으시는 분들이 어려워해. 사업자 등록증은 어떻게 내야 되는 건데. 그렇죠. 그리고 저는 사업 무슨 아니에요. 관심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용어를 바꿨어요. 그냥 소비자랑 적립형 소비자랑. 내가 먹고 있는 제품 나한테 적립해서 쌓아주겠다고요. 언제까지? 나에게 가게, 이런 대리점이라는 게 열리기 전까지. 그럼 열리고 나면 그 다음에 나한테 뭘 쌓아줄 건데요? 내가 소개를 해서 나를 통해 먹고 있는 사람들이 먹는 모든 점수를 다 쌓아줘요. 적립해줘요. 조금 거부감 없죠? 아, 거부감 있으세요? 혜택은 똑같은데 가입비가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 가입비는 평생 딱 한 번 2만 원. 코스트코 가세요? 코스트코 매년 얼마씩 내세요? 35,000원. 38,000원 올랐어요? 코스트코 우리 매일 가요? 어쩌다 한 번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38,000원을 왠지 내가 되게 이렇게 회원 이거 카드 있으면 빌려줄까? 이러면서. 그렇죠? 평생 2만 원. 그리고 내가 회원으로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뭔데? 이 제품을 꾸준하게 먹을 거면 이 자동이체 주문이라는 걸 걸어서 매번 구매할 때마다 10%씩 할인받을 수 있어. 그게 네가 회원가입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자격과 혜택이야 라고 알려주세요. 그러면 가입비를 제 2만 원을 내고 내가 스타터 키트이라는 구매를 해서 적립형 소비자가 받는 건 뭐야? 소개를 했을 때 소개자가 먹는 그 모든 점수를 내가 수당으로 받아갈 수 있어. 가입비 내지 않는 이런 일반 소비자형 회원 같은 경우에는 내가 100명을 소개하건 200명을 소개하건 그들이 얼마나 많이 먹건 나한테 한 푼이라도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안 돌아오죠. 그 차이예요. 어떤 걸 선택할지는 그분한테 기회를 주세요. 유사나 보상 플랜은요, 바이너리 방식을 채택했어요. 그림으로 보시면 되게 쉽게 알 수 있는데 이 동그라미가 나예요. 여기도 나예요.
자, 나를 주변으로 내가 소개했던 모든 사람이 먹는 실적이 나한테 수당으로 돌아오는 구조는 이 해바라기형이나 이 바이너리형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내가 관리하고 파트너를 케어하는 입장에서 볼게요. 소비자를 케어하건 사업자를 케어하건 내가 여기서 지금 관리할 사람이 몇 명이에요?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명. 나 혼자 9명을 케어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나 지금 몇 명만 케어하면 돼요? 어떤 게 효율적일까요? 효율성을 높인 보상체계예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네트워크가 생성이 되고 이런 어떤 보상구조라는 게 꾸준히 연구가 되어 오면서 아, 이 방법보다 이 방법이 효율성이 높은데? 더 많이 돌아갈 수 있는데? 레그를 더 빨리 성장시킬 수 있고 더 빨리 복제시킬 수 있겠는데라고 나와 있는 연구의 산물이에요. 게다가 유사나는 중복 매출을 인정해줘요. 여기 제가 있어요. 저를 통해서 자, 여기 1열부터 저 너무 많이 넘겼다. 죄송합니다. 제가 1번이에요. 제 소개를 받아서 여기 어머님께서 제품을 드셨어요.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분들도 다 소개 받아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렇게 저 끝에 계시는 분이 드시는 게 저한테 싹 누적돼서 100% 다 올라온다고 하면 괜찮겠죠.
네.
근데 모 회사, 어떤 일부의 회사들 중에서는 이런 거를 단계 마케팅이라고 하면서 몇 단계까지만 끊어주는 데가 있어요. 자, 너 중심으로 6번째까지만 인정해줄게. 7번째부터는 못 받아. 그런데 6번째 사람이 조금 못해. 근데 7번째 사람이 너무 잘해. 그럼 저 6번째 파트너 이뻐, 미워?
미워요.
와, 이 사람 없으면 저 7번째 내가 6번으로 땡길 수 있겠는데 생각해요, 안 해요?
해요.
아주 작은 틈이라도 그 팀의 분열을 일으킬 수 있는 보상이죠.
네.
그런데 여기 100단계 뒤에서건 200단계 뒤에서건 샴푸 하나 5점짜리라도 그 앞에 있는 분들한테 꾸준하게 다 100%씩 인정돼가지고 나한테까지 다가오면 나는 이 모든 파트너들이 다 사랑스러울까 안 사랑스러울까? 사랑이 넘치는 팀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다 또 한 가지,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20%를 주는 그런 보상이에요. 요 부분에 대해서 감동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냐하면 차이를 느끼지 못했으니까. 생각해보세요. 제가 이제 막 사인했어요. 그리고 한 달에 한 30만 원에서 40만 원 먹으면 네가 먹었던 비용을 포인트로 환산하는, 예를 들어 이제 뭐 20만 뭐 몇 점 이렇게 되는 포인트로 환산을 해서 3%를 주겠대. 그래서 난 통장에 6천 원을 받아. 그리고 내 위에 있는 분들은 네. <laughs> 이렇게 12%, 15%, 21% 받는데 왜 저는 3%예요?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하시다 보면 저렇게 올라가실 거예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 당연히 내가 3%에 있는 게 당연한 거구나. 오래 하면 당연히 되는 거. 이런 부분의 그 사고방식에 젖어 있어서 오늘 사인했건 5년 전에 사인했건 10년 전에 사인했건 누구나 50% 준다, 20% 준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감동을 잘 못 느끼시는 경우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유사나는요, 초기 사업자가 가장 빠르게 탄탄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예요. 20%예요. 20%. 우리 스폰서님도 20% 받아가는데 저도 20% 받아가요. 내가 어떤 제한이 걸린 게 아니잖아요. 이게 바로 공정함이죠. 그리고 이 PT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동그라미는 가장 두꺼운 데가 어디예요? 위하고 아래가 두꺼워요? 가운데가 두꺼워요? 가운데가 탄탄해요. 유사나가 그래요. 1년에서 2년 정도 여기 나와서 함께 공부하는 이런 시스템을 타면서 제대로 유사나를 전달한다고 했을 때 56%가요. 200에서 300을 벌어가요. 그게 유사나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몇 년 되셨어요? 몇 년 되셨어요? 몇 년 되셨어요? 3년 됐어요. 2년에서 3년. 돈 얼마 벌어가요? 900 벌어가요. 된다니까요. 반절만 하면 돼요. 100명 중에 56등 안에만 들어가면 돼요. 1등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그럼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나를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배치를 할 거고요. 내가 근데 여기 이거부터 보셔야 돼요. 200점을 구매했을 때예요. 이거 잘 기억하고 계세요. 200점을 구매했을 때 나는 대리점을 받았고 내가 대리점을 받아서 왼쪽과 오른쪽에 내가 소개한 사람들을 배치할 수 있으니까 배치를 했을 때 이들도 누군가를 배치하고 나도 누군가를 소개하고, 근데 내가 소개했던 사람을 제가 A, B 밑에다가 밖에 걸 수 없어요. 왜? 두 줄로만 내려가야 되니까. 그래서 내 왼쪽에서 모두 발생한 총합의 실적, 오른쪽에서 발생한 모든 총합의 실적. 연사 감사합니다. 이 실적들을 합해서 수당으로 계산을 해서 주는데요. 자, 후원수당 20% 준다고 했죠. 나처럼 200점씩 제품을 구매해서 먹는 사람이 나의 왼쪽 편에 몇 명 있어요? 4명 있어요. 200점씩 4명이니까 총 합이 몇 점이에요? 800점이에요. 그럼 나의 오른쪽에는 3명이 있는데 이들도 200점씩 먹는다고 했을 때 나의 오른쪽 실적이 600점이에요. 작은 쪽에 20% 준대요. 작은 쪽 어느 쪽?
오른쪽.
600.
600에다 20% 했더니 미국 회사니까 달러로 줘요. 근데 통장에 달러로 들어오진 않아. 환산해서 들어와요. 고정환율 1150원, 세금 3.3% 떼고 들어와요. 근데 그렇게까지 하면 너무 이렇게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120달러 여기까지만 할게요. 120달러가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되게 집중하실 거 하나 있어요. 800하고 600하고 해서 저는 작은 실적 기준으로 했는데 남는 거 200점을 기존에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니까 새로 오신 분들 눈 마주쳐. 나 눈 피한다. <laughs> 자, 남아있는 200점을 없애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네. 기분 되게 나쁘죠? 이거 내가 어떻게 해서 지금 안내하고 소개한 건데. 그럼 그 200점을 보통 우리나라 사람이면 10명 중에 9명은 내가 사서라도 사놓고 나중에 팔더라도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쵸? 그러면 남아있는 점수를 이월시킨다고 가정했을 때, 이월시켜준다고 했을 때 마음이 어떻게 돼요? 편해지죠. 네. 유사나가 어느 회사도요, 사재기를 해라라는 회사는 없어요. 그런데 그 보상의 틈틈한 구석에 사재기를 유발하는 구조들이 있어요. 근데 애초에 사재기를 미연에 방지하게 만드는 그런 규정이 실적 이월 제도예요. 넘기면, 남으면 넘겨준다고요. 언제로? 다음 주로. 언제까지? 소멸기간. 아, 저 저번에 애땡땡 한번 사업자분 만났는데 우리도 이월 시켜줘요. 얼마나요? 1년이요. 기간 제한 주면서 이월 시켜주는 회사도 있나 봐요. 우리는 아닌데. 우리는 쭉인데 받을 때까지. 그쵸? 근데 아까 200점이었잖아요. 400점을 구매해서 가게를 3개를 열었을 때는요. 내가 7명을 소개했을 때 오른쪽에 4명, 왼쪽에 3명 배치했던 거, 왼쪽에 4명, 오른쪽에 3명 배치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 배치를 살짝만 바꿨어요. 그래서 똑같이 왼쪽에 4명이 가긴 갔는데 나의 두 번째 가게 밑에다가 배치를 다시 한번 했어요. 그랬더니 내 가게 1번, 내 가게 2번, 내 가게 3번 각각의 대리점을 각각 계산을 해줍니다. 매출에 대한 계산, 실적에 대한 계산을. 2번 가게를 기준으로 볼게요. 2번 가게 기준으로 왼쪽에 몇 명 붙어 있어요? 오른쪽에 몇 명? 그러면 400 대 400이니까 80달러, 400 곱하기 20% 줘서 나의 3번 가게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왼쪽에 2명, 오른쪽에 1명 있죠. 이 중에 작은 쪽 어느 쪽? 네, 그래서 200에다가 20%를 곱했더니 40달러가 나왔어요. 그럼 요거 80 더하기 40 해보세요. 몇 나와요? 아까 받았던 그 돈이다. 그쵸? 근데 1번 가게 아직 계산 안 됐어. 1번은 기준으로 다시 볼게요. 1번에서 봤을 때 1번의 좌측에 몇 명? 4명 800점. 1번의 우측에 몇 명? 3명 600점. 우리 맨 처음에 계산했을 때 상황이 지금 다시 벌어졌네요. 그럼 이거 우리 얼마 나올지 알고 있어. 120. 나는 같은 시간 동안 같은 명수의 사람을 소개했고 그들이 먹고 있는 점수의 합도 사실 똑같은데 가게에 나의 대리점이 하나였느냐 세 개였느냐에 따라서 지금 결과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아세요? 2배가 됐어요. 내가 받아갈 수 있는 게. 이게 유사나의 최고 강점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다른 특별함은 추가 비즈니스 센터예요. 내가 가게를 가지고서 사업을 열심히 알리고 진행하고 파트너들을 성장시키고 하다 보니 우리 max out이라고 하죠. 1번 가게에서 만나는 점수가 5,000 대 5,000이 차거나 2번 가게, 각 가게마다 만나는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올라오는 모든 점수가 5,000 대 5,000으로 차면요. 그 이상은 인정 안 해줘요. 유사나는 직급 마케팅도 아니고 단계 마케팅도 아니고 제한이 아무것도 없는데 딱 하나 제한이 있는 게 점수의 max를 줘요. 5,000까지만. 왜? 5,000 이상 나오는 건 당신의 영향 범위를 넘어선 거예요. 내가 1,000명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사업 설명을 하고 전달한 게 아니잖아요. 나를 통해 성장한 파트너가 누구를 소개하고 누구를 소개하고 당신의 어떤 기본 역량의 범위는 5,000까지입니다라고 주고 대신 이때 뭘 주냐면 가게 하나를 새로 줘요. 새로운 유통망을 짜서 새로운 파트너를 새롭게 후원하세요. 근데 제한이 없이 줘요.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가게에서 2개씩 나. 알을 까는 거예요. 1번 가게에서 한 번 까고 또 한 번 까고. 각 가게마다 2개씩 생기는데 자, 상상해 보세요. 가게 하나가 한 달에 다른 보너스 다 빼고 그냥 자, 최고로 한 주 580만 원까지 가져가요. 한 달에. 쉽게 그냥 500, 600이라고 잡을게요. 600. 가게 하나가 600짜리, 한 달 600짜리인데 이게 지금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근데 제한이 없어. 계속 생길 수도 있어. 근데 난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먹고 쓰는 게 얼마면 돼? 여기서 여러분 열광하셔야 돼요. 40억. 요거 한번 이해하시게 되면요. 유사나가 이 보상이 갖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율을 느끼실 거예요. 내가 여기서 지금 당장은 10만 원 받아갈 수도 있어요. 3만 원 받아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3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지금 여기에서 한 번에 월천 벌려고 오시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모든 보상에 준비되어 있는 것들을 이용했을 때 내가 추후에 갖게 될 그 부차적인 어떤 확장, 소득 확장의 기회 이런 것들을 꼭 기억하고 가세요. 그리고 특별한 것 중에 또 하나는 평생 매칭 보너스인데 소개했어. 소개한 분이 앞으로 얼마를 벌어가건 이분이 받아가는 수당의 15%를 내가 보너스로 받아요. 왜? 이분이 이 시스템 안에 안착하고 이 시스템 안에서 바르게 사업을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이유만으로, 좋은 사람을 소개해서 제대로 여기에 뿌리내리게 정착하게 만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저는 15%를 보너스로 받아가는 거예요. 리더십 보너스는 골드 이상부터 주는 보너스고 엘리트 보너스는 세계 소득순위 60위 안에까지 주는 보너스인데 이런 것들은 언젠간 받아가시겠지만 지금은 조금 넘길 거. 그리고 공짜 여행이 있습니다. 도전하고 계시나요?
네.
가장 도전하기 쉬운 게 이거예요. 이거. 그쵸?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 주가 마감이에요. 네. 유사나의 직급은요. 수입의 성장에 따라 승급, 그리고 별도의 직급 유지 조건이 없다는 장점이 있는데 한마디로 자, 골드 달았으니까 뭐 골드 보너스 얼마 딱 줄게요. 이게 끝이 아니라 수당을 먼저 받아야 돼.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한 주에 $1,000라는 수당을 올렸을 때 나는 실버 직급을 받아요. 선수당 후직급이에요. 선직급 후수당 아니고. 선수당 후직급. 내가 이 수당을 유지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직급을 준다고요. 그래서 골드라는 직급은 4주 연속으로 미화로 $1,000를 받았을 때, 루비라는 직급은 4주 연속으로 미화로 $2,000를 받았을 때, 에메랄드는 미화로 $3,000를 4주 연속, 다이아몬드는 미화 $4,000를 4주, 그럼 one star 다이아몬드는 5,000, two star 다이아몬드는 6,000, 쓰리 스타는? 근데 유사나에는 스타의 제한이 있다 없다? 없다. 세계 지금 최고 스타가 몇 스타다? 17스타 나왔어요. 한국 최고는 몇 스타예요? 6스타죠. 6스타. <laughs> 네. 근데 그렇게 벌어가도 솔직히 미화로, 그러니까 $1,000, 1,150원만 곱해도 한 주에 115만 원인데 한 주에 115만 원씩 4주 연속을 받아가는데 유지하는 비용이 얼마라고요? 뭐 나와야 돼요? 모두가 똑같이 우리처럼 잘 모르는 보상을 이해하면서 사업을 진행했고 이 유사나라는 회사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진행했는데 이렇게 밀리언 달러 클럽들이 많이 늘었어요. 10년 안에 후원 수당만으로 100만 달러를 받아가신 분들. 그쵸? 들어가실 거죠?
네.
들어가야죠.
네.
가족과 보낼 수 있는 더 많은 시간, 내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여유로움, 그리고 뭐 나만의 비즈니스, 이거 사실 뭐가 있어야 돼요? 돈, 건강, 시간 다 있어야 돼요. 그 세 가지 다를 어디에서 조금 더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어. 근데 조금 더 합리적이고 공정하게 모두에게 오픈된 기회를 드리겠다고 하는 회사가 바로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입니다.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면서 시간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더 건강해지는 그런 유사나 사업자가 되길 바라며 오늘 보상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